여러분이 계신 이곳은 경춘선 숲길 이 구간의 끝자락입니다. 가까이에 지하철 육 호선 화랑대역이 있고 구월이면 공릉동 청소년들의 잔치인 꿈나르샤가 열리는 축제의 자리이기도 합니다. 축제에 솜사탕이 빠지면 섭섭하겠죠? 여기 예쁜 하트 모양 잎사귀를 가진 계수나무 세 그루가 나란히 서 있는데요. 가을에 계수나무 잎에 노란 단풍이 들 때면 달콤한 캐러멜 솜사탕 향이 납니다. 계수나무 잎에 들어있는 맥아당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가을길을 걷다 어디선가 솜사탕 향이 나면 하트 모양 잎을 한번 찾아보세요. 계수나무는 우리에게 익숙한 이름입니다. 우리나라 동요의 효시라는 반달에도 계수나무가 등장하죠. 하지만 아쉽게도 달나라 계수나무와 이 계수나무는 다른 나무입니다. 반달 동요가 지어질 때만 해도 솜사탕 향을 내는 계수나무는 아직 우리나라에 들어오지 않았다고 하네요. 옛 시와 노래에 종종 등장하는 계수나무 생김새로 목서라는 나무 종류로 짐작된다고 합니다. 옛 사람들이 달을 보며 상상하던 계수나무와 지금 우리에게 익숙한 계수나무는 다르지만 토끼의 떡방아를 지켜보던 나무와 꿈 나누자 축제를 응원하는 나무, 어딘가 공통점이 있어 보이네요. 이상 솜사탕 향기 달콤한 계수나무가 있는 경춘선 숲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